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어디게요? 여기는 스웨덴입니다.
스위스, 스위스.
아, 스위스입니다. 그 오랜만에 이 출장 브이로그 찍는데요. 어, 저번에 그 콜롬비아와 쿠바 출장 브이로그를 찍었는데 코로나 상황 때문에 출장을 못 다니다가 이번에 또 비아캄페시나 출장으로 이번에 스웨덴이 아니라 스위스 제네바에 왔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이번에는 저희 버- 그 통역 해주시는 또 한 분이 더 있어가지고 네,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.
어, 저요? 저 이런 거 좀 처음이긴 한데.
아, 한번 해주세요.
아, 뭐, 뭐라고 해야 돼?
누구십니까? 그냥 누구세요?
여기 앞에 계시는 총장님을 아, 입, 입이 되고자 왔습니다.
네. 네. 캄페시나에서 WTO 반대하는 이 저의 메시지 담기 위해서 지금 UN 본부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음.
까밀 is here.
자, 이제 입장을 하러 가는데 필요한 게 있나요?
여권?
그리고 invitation letter?
아마도 근데 우리 아마 승인 그 받아가지고 어.
네. 줄 서러 갑시다. UN 스태프가 들어가는 곳이고 여기는 저는 보니까 왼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. Without badge니까 그죠? Conference participant 갑시다. 줄 서러 갑시다. Go go. 저희 비아캄페시나 대표단들 각 대륙과 국가에서 오신 분들입니다. 기다리고 있습니다. Hello. Down down W. 아. <laughs> Hello, young farmer.
Hello. Future young farmer.
Future young farmer. I am.
나 똥손인데.
홍선영.
했잖아.
안녕하세요. 다시 찍겠습니다. <laughs> 자, 저희가 UN에 입장하기 전에 있는데 필요한 준비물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여기 어, 유효 여권이 있어야 되고요. UN 본부에서 입장을 허가하는 어, 허가 이메일을 신청하고 confirm 메일을 받아야 돼요. 그리고 저기 아마 짐 검사를 하는 것 같고요. 저기는 저 줄은 아마 UN 직원들이 가는 데 같고 저희는 지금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 줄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마치 뭔가 어느 어떤 나라에 입국하듯이.
Un poco 무슨 뜻이지?
Un poco a little.
Un poco.
보안 내- 보안 요원들도 몇 개 국어 한 다섯 개 국어 하, 하지 않을까요?
그럴 것 같아요.
최소?
한국어까지 하면 대박. 저희는 이제 아, UN 입구에 들어왔습니다. 마치 입국 심사를 하는 것처럼.
그러네. 아까 입국 심사하는 거 같이 약간 돼 있네.
아이디로 이제 확인하는.
음. 심사 거절이 될 수 있나요?
웬만하면 승인해 주실 것 같은데 이분들은 뭐 저기가 아니래. authority가 아니래.
음,
이분들은 public servant라서 우리랑 함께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.
그렇네요. 여기 Sala de los Derechos Humanos 어 왜 스페인어로 적혀 있지 갑자기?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런 멋있는 카드를 받았고 저의
이 사람들 다 나가는 것 같은데 지금 나가는 것 같아.
얼굴이 담겨 있는 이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이거 있으니까 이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들어가나요?
Mr. Vice President, the ICJ deplores the continued perpetration of widespread and serious violations of human rights, some of which amount to crimes against humanity in Myanmar.
저희 뭐 먹나요?
그러니까요. 각자 먹고 싶은 대로 먹어야 되는데
이것이 바로 유엔의 카페테리아?
네, 일단은
오, 맛있어 보이는구만.
가봐.
언니 뭐 먹어요?
같이 모여보자. 왜냐면
아무거나 먹으면 되는 거예요?
맞아. 그 돈 마지막에 내는 거.
아, 다, 다 골라놓고 그냥 하는 거예요? 어, 신나는, 언니 신난 표정이 <laughs> 처음인 것 같은데, 신나는 표정.
여긴 약간 샐러드 바 느낌?
그러네. 저기는 약간 뷔페 같은 거네.
샐러드?
골라서 뭐, 고른 대로 그냥 다, 그 가격 지불하는 건가요?
맞아요.
그러네요. 뭐 먹을 거예요? 저기가 핫한데, 그릴르, 그릴.
그 여기가 약간 고기네, 고기 스테이크?
저기가 핫하네.
스테이크?
맛있겠다. 오.
우리 밑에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아, 이런 데 있는 거구나.